드리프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전달하는 코인 요정입니다. 우선 드리프트가 어제 강세 움직임이 나와줬지만 금일 윗꼬리와 함께 음봉 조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약 팔 퍼센트가량 빠지고 있는데 다시 한번 반등 타점을 잡아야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기죽을 게 아니라 현재 가격도 매력적인 단계이고 우리가 큰 틀로 봤을 때 본격적인 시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과 수익 낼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 가격대를 봤을 때 우리가 우선 이일비하는 게 아니라 큰 틀로 보셔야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주봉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봉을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떻죠? 쌍바닥 만들면서 상단 라인 확실하게 매물을 소화한 만큼 저항대에서 이런 윗꼬리가 나왔다라는 것은 한 차례 눌렸다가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현재 가격이 팔백칠십일 원인데 제일 중요한 건 팔백사십 원 구간을 깨지 않아줘야 우리가 천사십일 원을 다시 한 번 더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드리프트가 현재 가격도 굉장히 저평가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드리프트는 솔라나 계열로 이루어진 이 DeFi 생태계를 담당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이 있죠. 이 에테나 코인은 이더리움의 DeFi 생태계를 맡고 있는 핵심 멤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에테나 코인 과거의 움직임이 어떻게 됐나요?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세력들이 고점 구간에서 이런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드리프트도 현재 가격대에서 우리가 좌절하는 게 아니라 상단에 있는 물량을 소화하면서 추가적인 눌림이 나왔다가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정확한 타점으로 수익을 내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타점을 여러분들 곁에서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말씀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많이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칠월 초에도 연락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칠월 십사일에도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니겠죠? 부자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봉크코인 제가 정확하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률 약 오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런 기회가 항상 열려있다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잡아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저희가 칠월 달에 단 하루 만에 백육십 퍼센트의 수익률 낸 이 하이퍼레인을 소개해드리자면 이 하이퍼레인 제가 세력들의 매수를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추천드렸고 지속적으로 매도 알림 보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갔습니다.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믿기지 않았는데 하루 만에 이 수익률을 달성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제가 그림으로도 보여드리면 여기서 함께 매수를 하고 육백사 원에서 매도, 그리고 팔백 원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하면서 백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제가 이런 수익률을 달성한 비결이 바로 세력들의 지갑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상승과 알트코인 상승에 베팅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제가 이렇게 알림 서비스를 만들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저와 지속적인 소통을 원하셔서 제가 이 텔레그램을 통해 소통방도 함께 개최했습니다. 현재 저희의 소통방 수익률을 보면 세이코인, 폴리메시, 터치펭기, 스위코인 등 다양한 알트코인들 끊임없이 수익 인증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아크코인도 최근에 수익률 달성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인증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인증글을 보면 제 자신이 더 뿌듯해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달성하는 게 더 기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이렇게 기쁨을 나누고 싶은 분들 이 무료 브리핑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들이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저랑 함께 부자 되자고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 발송해 드릴게요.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이고 텔레그램 소통방도 원하신다면 숫자 칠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드리프트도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저와 함께 타점을 받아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이 행운 파트너 코인요정 개인 번호 꼭 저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혹시 그것도 아실까요? 현재 보여드리는 차트는 토탈 쓰리라는 차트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토탈 쓰리 차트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들의 시가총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인데요. 이 차트가 함께 상승해야 알트코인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가 있는데 지금 시점에 봤을 때 저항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섣부른 매수보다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현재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즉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구간도 제가 바라보고 있는 저항대이며 이 on-chain 데이터를 봤을 때도 이 알트코인 지수가 여기 구간에서 바로 강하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눌리는 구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지 우리가 정확한 눌림목 타점을 잡아서 한 번 더 끌고 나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런 전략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점 브리핑을 유월 달에 받아가신 분들은 이 퍼치 펭귄 제가 이티에프 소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펌핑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여기 코드 번호를 보시면 십구 비 다시 사는 이 이티에프 확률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는 증권 번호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퍼치 펭귄 비중을 더 크게 늘려서 지속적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에 있어 늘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코인은 주식이랑 다르게 정보 자체가 좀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정보를 찾아보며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어요. 현재 자료도 이티에프 성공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들이고, 이 알트코인들도 퍼치 펭귄처럼 우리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한 것처럼 이런 수익률 얼마든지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곁에 행운의 파트너로 남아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편하게 고민 남겨주셔도 좋으니까 저에게 연락 주시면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우리가 하단 부분을 보시면 여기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문자 발송할 수 있으니까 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 남겨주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세요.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